코스트코 왔어요.
응.
와.
너는 왜 이렇게 빨리 먹는 거야? 슈퍼마리오야?
요즘 코신칭이 바나나를 먹으니까 아주 금방금방 먹어요. 아, 오늘 또 삼겹살을 살 건데요. 얼마 전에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또 구워 먹으려고요. 아니, 아이 근데 상태가 진짜 이게 나을까, 그나마?
어, 비계살 아니야, 비계살? 그럴까?
그나마 이게 낫지.
그러자. 이게 좀 살이 있어 보이네.
그나마? 그래. 오늘 이거 삼겹살 댁에서 구워 먹을 거예요. <laughs> 어? 소세지가 오빠 세일을 해서 구 점 육구. 이거 과연 맛있을까?
이거 우리 먹어본 거 아니야?
안 먹어본 거야.
맛있어 보이는데?
과연 맛있을까? 세일은 안 하지만 그냥 이거 사는 걸로. 어? 아니 이것은 이건가 보다, 맞지? <gasps> 아니 근데 이거 양 너무 많은데?
이게 대용량이다, 이거.
이거 아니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거 맞아?
나 한 달 동안 샐러드만 먹어야겠다.
<laughs> 한번 오픈하면 오 일 내로 먹으래. <laughs> 안 되겠다.
오일레 이거 뭐, 뭐 올드보이야?
아니, 안녕. 기저귀를 살 때가 왔어요. 이제 세일한 걸 다 써가지고. 아니 이거 한 박스 오십이 점 사구야. 아, 가자.
<laughs> 그니까.
아, 너무 어, 아니 이런 Made in Korea요 물티슈가 세일을 합니다.
어, Made in Korea야?
애기가 딱 한국인이잖아. <laughs>
여기 딱 우리 아들이 있어야 되는데.
아니 이것은 <laughs> 만 명이 됐기 때문에 어 이걸 살 거야.
빠빠빠빠. 만명 기념으로 우리가 사기로 약속했다.
나 이거 살 거야. <laughs>
드디어, 드디어 사는구나.
근데 이거 너무 무겁다.
이야. 어, 이거 은근 무겁네?
무거워? 괜찮아? 조심해.
이야.
계산하러 갑니다. 트조 장 보러 왔어요. 나 뭐 사야 되지? 헷갈려. 아, 아스파라거스. 아스파라거스. 이제 이게 아마 마지막으로 사는 파일 듯. 우리 텃밭에서 자란 파를 써야 되겠어. 이거 오븐에 구워봐야겠어요. 오, 옥수수. 그냥 대충 두 개 가져갈까? 새우튀김. 이거 메밀이랑 같이 먹어야겠다.
어, 또 맥주를 마셔야겠다.
<laughs> 피시 스틱 어때?
좋지, 완전 좋지.
음.
아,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완전 강추. 아니, 이게 뭐죠? 신상 과자인가 봐. 왠지, 왠지 맛있을 것 같아.
기대는 하지 말고.
우베. 이거 어때? 우베 아이스크림. 이거 되게 유명하던데?
먹어보자.
엄청 맛있대.
어.
아니, 이거 케첩? 엄청 조그만데 진짜 너무 귀엽다.
자, 아껴 먹어야겠다.
아껴 먹어야 돼. <laughs> 어, 이거 사야 돼요. 이거 샐러드에 뿌려 먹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거 괜찮아요. 어? 대박. 이거 소금 안 들어갔다. 소금이 안 들어갔어. 오늘의 별거 없는 장바구니. 이거 또 먹을래?
어, 그러자.
이거 맛있지?
어, 이거 오 분 괜찮아.
포슌칭. 포슌칭 이, 이유식 재료. <laughs> 아, 뭐 하세요?
아, 고구마 사이즈.
그놈의 고구마.
고구마가 제일 맛있는 간식이야.
헐. 포슌칭을 위한 포테이토. 우리 집 식비의 주범 포슌칭.
주먹 꽉 쥐었다, 지금.
<laughs> 귀여워.
조심해라, 지금.
아, 이제 찍기도 지겨운 커피콩 고르기.
아, 지겨워, 나도 먹어.
정말 지겹습니다.
아니, 이번엔 다른 거 먹어야지.
고르고 있어봐. 상큼해 보이지 않아? 별론가? 어, 아니면 키위 어때? 맛있을 것 같아.
한 다섯 개 사자.
어, 네?
<laughs>
네. 키위.
과테말라 한번 먹어볼까?
어, 그래, 먹어봐.
어, 다른 나라 거 한번 먹어보자.
아, 아, 예.
과테말라.
아, 예.
과테말라.
아, 빨리 넣어. 우유. 아, 이거 진짜 강추. 완전 맛있어요. 또 오랜만에 사보는 모짜렐라 치즈.
멕시칸 스타일.
<laughs>
약방이 감초.
너 넣어. 빨리 가자. 이거 추천드립니다.
맛있어.
오랜만에 사보는 야채튀김. 아, 이거, 이거 진짜 맛있는데 양이 완전 적어요. <laughs> 음.
아, 이거 맛있던 것 같아, 맞아.
아, 트조는 냉동식품이 참 맛있는 게 많아요. 오늘은 어떤 냉동식품을 사나요?
어, 해물파전이 하나 먹어.
어, 그럴까? 그래, 오랜만에.
전자레인지 삼 분 돌려서.
어, 이...
어, 이거 봐.
응?
잡채가 나왔어.
이제 알았어?
잡채.
그 전에도 나왔어.
오. 아, 그래?
<laughs> 어? 오빠 새로 나왔나봐. 어, 이거 사볼까?
이게 찍어 먹는 건가 보다. 닭꼬치.
근데 이거 왜 이렇게 포장지가 크냐? 약간 냉동실이 부담스러워 할 것 같은데. 자, 오늘의 장은 여기서 끝. 집으로 갑니다.
집에 갑니다.
따라하지 마. 산 것도 없는데 오십 불이 나왔어요.
산 게 많아서 오십 분이 나온 거야.
아, 그렇군요.
<laughs>
헐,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요.
아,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혼자 왔어요. 혼자 들어왔어요. 알디파. 오, 큰 버섯이 세일. 거의 손바닥만한 버섯. 핫도그 빵이 이 불 칠십오. 어, 여기 진짜 맛있는 소세지예요. 두 개 살려고요. 잠깐. 어, 장바구니를 안 들고 와서 너무 무거워. 으, 대박 사건. 샘스 연어는 정말 오랜만에 사보는데요. 사시미 그레이드. 어떤 거 사지? 이걸로 살래. 연어 득템.
축하해.
어디 한번 연어 지옥에 또 빠져볼까요? 어떤 걸 먹을까? 약간 맛있겠다. 나 이, 아!
어.
오! 이거 칠 점 구팔. 와, 진짜 싸다.
칠 점 구팔이면 싸네. 양도 많이 들어있네, 이거.
엄청 많아. 팔월 이십팔일까지 너무 먹을 수 있죠? 어, 이것도 먹자, 오빠.
아, 브로콜리.
브로콜리 체다. 한번 도전!
요리하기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지?
어, 요새 진짜 여름이라 그런지 요리하기 너무 귀찮아요.
입맛도 없고.
어. 아, 저희 집에 슈퍼마리오가 한 명 계셔가지고 버섯을 너무 빨리 먹어요. 슈퍼마리오님 선물.
버섯은 왜 이렇게 자주 먹는 거야?
<laughs> 아니, 맥주 코너를 왜 보고 있죠? 어, 대박! 이거 십사 불밖에 안 하는데? 어, 오빠 이거 열두 개 들었는데 십사 불이면 엄청 싼 거 아니야? 이거 사자. 들어주세요.
이거 사자고?
당연한 거 아니야? 와, 블루문 득템. 아니, 여기 언제부터 블루문을 팔았냐? 너무 좋은데?
넌 빨리 집에 가고 싶어해.
쿠신징 집에 가고 싶어요?
지금 떡국 많이 안 줘서 화났어.
<laughs> 이거 어때? 집에 야채가 너무 금방 떨어져요. 이거 이 불 사팔. 진짜 싸다.
어, 싸네, 싸.
대용량인데.
그러네.
<laughs> 그래, 드세요.
어, 이거 하나 먹을까?
오빠 먹어. 난 안 먹어.
저녁으로 이거 먹자.
안 돼? <laughs> 타코가 이 불 얼마밖에 안 해.
어, 축하해.
<laughs> 헐, 뭔 소리야?
타코에다 타코 와사비 같이 먹자.
가자.
라임 쳐봤어.
<laughs> 라임나무나 따러 가자.
어?
최악이야. <laughs> 오빠 김치만두 세일. 아, 이거 또 세일을 해주니 살 수밖에 없네.
김치만두나 먹을까, 저녁에?
김치만두. 아니, 이거 아는 언니 집에 가서 먹었는데 저는 딱 그렇게 막 맛있는 건 아닌데 오빠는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역시 호불호. 이거 심지어 세일하니까 먹지 뭐.
그러자, 오늘 한번 먹어보자.
어. 근데 세일해도 두 팩은 안 사는 걸로. <laughs> 냉동실 자리도 없는데 여보가 한 팩 더 사자 그래서. 이거 오빠 혼자 다 먹어야 된다.
도전!
헐. 전보 사이즈, 엄청 큰 사이즈 새우. 새우가 십육 점 사팔.
갑시다.
어?
아, 소신증은 자고 있어요.
이거 하나 먹을까?
먹어봐. 백 퍼센트 리얼 베이컨이래.
리얼?
가자. 빵을 사러 왔어요. 어떤 빵을 사지?
브리오슈 소사시오.
Sourdough, sourdough 싸워야겠다.
어.
<laughs> 어, 닭봉이나 사가지고 해먹자. 닭도리탕 어때?
뭘 사?
<laughs> 닭봉.
닭고기 뭐야?
닭도리탕. 또 치킨은 오가닉이죠. 드럼스틱이랑 딱 이 두 개 있는 거.
너로 정했어.
너로 정했어. 두 개. 마트를 누비는 하이에나.
어, 우리 아들 미래의 도시락.
아니야, 내가 정성 들여 싸줄 거야. 아, 귀여워. 내 친구 clearance 코너. 아니, 뭐지? 아니, 그린 빈이 세일을 해요. 근데 이건 좀 애기 거는 clearance 좀 사기 좀 그렇다. 어? 아니다. 오빠 날짜 되게 오래 남았어.
애기 건 좋은 것만 먹여야지.
어, 유통기한 엄청 넉넉해.
어, 좀 찝찝하지 않아?
이천이십삼 년이야. 별로 안 찝찝해.
Clearance.
이게 oh my 갓김치. 생강가루도 할인.
오, 생각보다 좋지. 멘트 집어넣는데 완전 탁월하지.
아보카도 하나에 이 불. 어, 이렇게. 오빠, 이 정도는 사줘야 당근을 먹었다 생각하지. 이거 얼마야? 어, 십구 점 구구밖에 안 해. 이거 사자.
아, 끔찍하다, 끔찍해, 진짜.
<laughs> 우리 집에 우유 귀신이 있어가지고. 아,
우리 집에 라떼 귀신 있잖아, 라떼 귀신.
우유를 어찌나 빨리 먹는지.
우리 집에 점심마다 라떼 드시는 거.
헐, 라떼는 말이야. <laughs> 아, 요거트. 애기 요거트가 과연 있는지? 추천받은 요거트가 헐, 이게 플레인 맛이 없어요. 빠질 수 없는 아기 코너. 이런 파우치로 된 거를 한번 먹여봐야겠다. 이거 우리 많이 본 거다.
난 처음 보는 거야.
아, 아니. 언니가 들고 다닌 거 봤다고. 마트 온 아들내미. 오늘은 유모차 탔어요. 아보카도가 두 개에 삼 불.
집에 아보카도 벌써 다 먹었나?
다 먹었어요. 감자 오 점 구구.
오, 오구오구.
아, 뭔 소리야.
오구. 오구구오구구.
양배추가 파운드당 일 점 이구.
양배추 할 거 많지? 제법.
고구마가 물개 닮지 않았어?
어? 진짜?
맞지? 여기 눈 물개 같아, 물개.
어, 귀여워. 그러게. 헐. 너무한다, 너무해. 오 불 구십구. 이거 다른 마트에서 삼 불 구십구인데.
어구, 어구구네.
심각하다.
어구, 어구.
뭔 소리야. 아니, 심각하다, 진짜. 허니 머스타드나 사야겠군요. 헐. 아, 이거 라스트 찬스인데 이거 누가 다 가져왔어요.
아, 흥분하지 마.
아니면 그냥 이거 머스타드 사야겠다.
그래, 이것도 허니 머스타드네.
어, 근데 이거 keto다. 나는, 난 keto 상관없는데.
몸엔, 몸엔 좋지만.
아니, 이런. 오늘도 역시 고기가 세일을 합니다. 이거 코슌칭 filet mignon 사면서 저희 ribeye도 살 거예요. 고기 득템. 어? 내 카트 어디 갔어요? 어, 이거 본마망 있다, 오빠. 자, 여보가 잼을 고르시오. 이거 삐 먹을까? 무화과? 유통기한 넉넉하네.
김.
김, 헐. 김 가격 실합니까? 이 김 하나에 일 점 구구. 어? 김미 김미.
김미김미다.
이것도 이 불 사고. 이거 더 비싸. 양은 더 적은데. 갑니다. 주말 낮은 장보기죠. 아보카도 일 불 십팔.
어, 나 욕했어.
<laughs> 뭔 소리? 일단 아보카도 두 개, 코슌찡을 위한 고구마.
아, 날 위한 게 아니야.
<laughs> 당연한 거 아니야? 당근이 일 불 구십육. 코슌찡을 위한 당근.
어, 내 건 줄 알았잖아.
코슌찡, 코슌찡.
내 건 하나도 없구만.
<laughs> 자, 다음은 말 안 해도 뭘 사는지 알겠죠?
말을 해야지.
<laughs> 어, 근데 일 불 칠십팔이야.
<laughs>
가격 올랐어.
그래.
코슌찡 바나나.
어, 이것도 내 게 아니야?
<laughs> 오늘 또 어떤 맛있는 빵을 살까요? 어, 여기 있다. 이 빵이 진짜 맛있어요. 브리오슈.
들어가시.
어, 여보의 최애 코너.
어?
아, 선택이 달랐어.
이번에 이거, 이번에 이거 먹어볼까?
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.
그러니까.
응, 이거 세 개씩 사자.
잠깐만, 왜 세 개? 네 개 아니고.
아, 사는 싫어. 죽음의 사거든.
유치원생이야?
<laughs> 유치원생이.
씨, 어이가 없네.
신나는. 오늘은 어떤 커피콩을?
이거, 이거 한번 먹어볼까?
그래, 먹어봐.
쟤 트조 커피는 지겹다, 이제.
응, 그래. 여보를 위한 커피콩. <laughs> 타코벨 갈래? 이 소스 하나로면 타코벨 갈 수 있어. 코신증인 줄.
아, 우리 아들이 더 잘생겼다.
어, 닮았다. 안 닮았나?
안 닮았어.
아, 나의 영혼의 단짝. <laughs> 아니, 이런 블루보틀 커피가 여기 있다니. 체인지. 이거 사자. 얘 다시 갖다 놓고 오슈.
알았어.
어, 해피에그 오 불 육십팔.
어,
요거트를 드디어. 이렇게 큰 거는 먹여도 되겠죠? 안 상하겠죠? 엄청 크다. 저희 집에 우유 귀신이 있어가지고요. 아, 나 이거 살래. 가자. 어, 오트밀 진짜 싸다 여기. 다른 데보다 훨씬 싸. 근데 이거를 계속 먹여도 되는지 모르겠어요. 약간 이게 입자가 너무 갈아져 있어가지고 혹시 큰 입자 있으면 추천 부탁드립니다.
음.
코신팅이 혼자 스스로 잡을 수 있는 숟가락이 필요해. 어? 이거 어때?
우리 깼어요.
코신팅 깼어요?
우리 아들 깼어요.
잘 잤어요?
<laughs>
<laughs> 음, 아이 귀여워. 네, 기분 좋아. 자, 자, 여기, 여기 왼쪽. 좌회전, 좌회전.
여기?
술칸 빠질 수 없죠.
왜 그 얘기 안 하나 했.
<laughs> 어떤 맥주를 마셔야 잘 샀다고 <laughs> 소문이 날까요? 아니, 근데 집에 맥주가 너무 많기 때문에. 영혼의 단짝.
빅 웨이브.
아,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
와, 시원해 보인다.
마음에 든다.
오늘 저녁은 너로 정했어.
아, 그래. 자, 진짜 집에 갑니다.
집에 갑시다.
오늘 날씨가 참 좋아요. 코스트코 장보러 왔어요.
왔다 장보기.
<laughs> 대박 사건. 오빠, 세일해가지고 십이 점 구구. 어, 이거 무조건 사야죠. 나 이런 거 사고 싶었어.
좋아하네.
이거 세트에 십이 점 구구면 진짜 싼 거 같아요. 아, 건전지가 또 세일을 합니다.
드디어 세일하는구나.
어, 근데 오빠 가격이 세일을 해도 이 가격이 훨씬 쌌던 것 같은데. 가격이 올라도 삶. 큰 것도 세일.
생각해보니 이 동그란 것도 필요해.
내가 들래.
무거워.
안 무거워. 어, 어, 무겁다.
어, 무겁지. 캠핑
건전지 보자. 버섯. 와, 너무 추워. 어. 유기농 바나나가 일 점 팔구. 바나나는 진짜 코스트코가 제일 싼 것 같아요. 바나나를 바나바나. <laughs> 어, 아니 이런 오빠.
오, 뭐야, 김치.
김치가 팝니다. 풀무원 김치. 어, 팔 점 사구. 짜잔 짜잔.
두둥.
<laughs>
오, 힘세. 오.
기저귀 부자.
오늘을 기다렸지.
<laughs> 탄산수가 세일을 합니다. 아, 세일을 안 합니다.
Must have item.
아니, 이런 물티슈가 세일을 합니다. 물티슈가 사 불 오십 세일해가지고 십육 점 사구. 거시지.
어.
테트리스.
이거.
하나 더.
빵! 어, 넣어볼까?
아니 이런 휴지도 세일을 합니다. 휴지가 오 불 오십 세일해가지고 십구 점 사구. 아, 이거 또 휴지가 세일을 하면 사줘야죠.
헐, 세일에 넣어야지. 우리 엉덩이 소중하니까.
<laughs> 안타깝지만 랩은 세일을 하지 않지만 살 거예요. 이거 한 번 사면 몇 년은 쓴다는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랩입니다.
몇 년씩. 우리 아들 결혼할 때 물려줘야겠다.
<laughs> 뭔 소리야? <laughs> 그 정도는 아니거든.
근데 오늘은 다 필요한 것들이다.
어. <laughs> 가자.
피난가요?
<laughs> 아니 이런 지퍼락도 세일합니다. <laughs>
다 사라, 다 사.
아니 이거 되게 유용해요. 이거 이거 쭉 하는 거 이거 진짜 간편하게 쓰고 있어.
어, 유용하긴 해.
자리가 없다는 얘기가 있어.
테트리스.
가자. 어, 테트리스 잘하는데. 과자가 십 점 육구. <laughs> 갑시다. 계산하러 갑니다.
드디어 가는군.
이렇게 사고 이백오십구 달러가 나왔습니다.
헐, 헐. 허리가 휘청이는 거.
<laughs> 바로 트조 왔어요.
아싸요.
<laughs> 아, 오늘은 또 어떤 맛있는 걸.
일단 채썬 당근부터 삽시다.
아, 맞다. 저희 또 요즘 김밥에 꽂혀가지고 당근, 양배추, 채썬 시리즈.
어, 예.
육빵 어때? 초콜릿 칩이 박힌 게 아주 오빠 스타일인데?
어, 답정 넣으면서.
여보를 위한 간식.
뭐만 하면 다 난리야.
<laughs> 미니 파프리카. 이거 썰어가지고 싸먹을 거예요. 오이, 오이 일 불 사구.
오이사구.
네. 상콤한 레몬. 파. 집에 파가 안 열려요. 호박 때문에. 헐, 뭡니까?
이거 누가 넣어놨지?
<laughs> 치킨 받아.
<laughs>
아, 그놈의 고구마.
나의 일용할 간식이야.
헐. 올게니 아보카도를 드디어 찾았습니다. 오 불 구구.
오,
<laughs> 우리, 어, 우리 코신징 아보카도.
오구구. 잘 샀네, 오구구.
아, 예. 다 코신징 이유식. 이거 해줘.
아니, 쳐다보고 있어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
<laughs> 코신징 닭 먹어야 돼요.
아. 아이고, 귀여워요.
<laughs> 그래, 먹던 거 먹어.
어떤 게 제일 나아?
어. 이번엔 새로운 우유를. 아, 아. 두부, 두부. 두부.
오랜만에 사보는 핫도그. 냉동식품을 뭘 사?
오랜만에 쿵파오 치킨 먹어볼까?
어? 그러자. 그래. 오렌지 치킨 질려. 쿵파오.
파프리카 넣고.
그러자. 파전이 단돈 삼 불 칠십구. <laughs> 이거 엄청 맛있다 이건 아닌데 그래도 괜찮아요. 어? 신메뉴가 나왔어. 어, 불고기.
뭐야 이거? 불고기? 오.
근데 아 근데 이거 그거 아니야. 소고기가 아닌 불고기야. 오랜만에 십삼 점 구구 계산하러 갑니다. 이렇게 또 십만 원이 나왔습니다.